행복한 아침입니다. 일월 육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룻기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친절한 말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보아스가 했던 말들이 비록 말만으로 그친다 할지라도 그 말은 룻에게 대단한 위로와 격려가 되었고 힘겨운 삶을 살아갈 용기가 되었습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그의 말이 위로가 되었고 마음을 기쁘게 했다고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아마 보아스도 마음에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친절한 말에는 이런 힘이 있습니다. 말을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 모두가 기쁘고 행복해집니다. 그 따뜻함은 주변으로 퍼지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입에서도 따뜻하고 친절한 말이 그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힘겨운 사람들이 우리의 말에서 힘을 얻게 되고 외로운 사람이 우리의 말에서 사랑을 느끼게 된다면 우리의 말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고 우리 자신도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